안녕하세요. 고객 한 분 한 분이 꿈꾸시던 부동산을 비용은 절감하고 노력은 최소화하시도록 고객님 곁에서 끝까지 책임지는 채미경 공인중개사입니다. 언제나 내가 구매한다는 마음으로 꼼꼼하게 살피고 정확한 내용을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태안의 주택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외부에서 보시면 벽돌 마감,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마감을 했고요. 준공이 난 게 2022년 7월 29일 날 경량철골조로 지었고요. 36평으로 지었습니다. 토지는 대지로 167평이 있고요. 집은 벽돌로 해가지고 담이 쳐져 있어요. 이쪽에도 그렇고 벽돌로 담이 쳐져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잔디밭이 일부분 있고 이쪽으로 텃밭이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주차장도 따로 시멘트 타설 되어 있어서 주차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문도 되어 있어서 요거는 밀어서 열 수 있는 대문으로 되어 있어요. 대문을 열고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도로 쪽으로 해서 일렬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여유 있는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도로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진입하는 도로는 아스팔트 포장 넉넉하게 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도로로 나가면 4차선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고요. 저 앞쪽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이 있네요. 그래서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에 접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부에서 보면 이런 모양의 주택이고요. 널찍하게 포장되어 있는 아스팔트를 따라서는 근접해서 초등학교까지 걸어서 한 10분, 5분 요 정도만 가시면 걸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이 살기에도 좋은 주택이고요. 그리고 태안 시내는 차로 5분, 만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수목원, 모항항 이런 데는 차로 15분만 가시면 됩니다. 관광지도 가깝고 태안 시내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상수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상수도 계량기 있고 한쪽으로 널찍하게 잔디 깔려 있습니다. 텃밭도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충분히 집에서 야채 드실 수 있는 그 정도 텃밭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소나무 심어져 있는 거기가 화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작은 화단이 있고요. 디딤석 잘 되어 있고 데크가 타일 데크로 되어 있어서 오일스텐 칠하지 않고 물청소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데크를 보실 수가 있고, 채양을 길게 내놓으셨어요. 위에가 유리로 해놨기 때문에 햇볕 들어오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 채광은 아주 좋게끔 되어 있고 비나 눈이 맞지 않게끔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다 테이블 하나 놓고 뭐 차를 드신다거나 식사를 하신다거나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원이 너무 큰 거 힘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사시기 아주 좋은 주택인 것 같습니다. 이웃들도 쭉 있어서 앞집, 옆집, 뒷집, 신축주택 지어서 외집분들이 들어와서 살기 때문에 외롭지 않을 동네고요. 길 건너에도 보면 여러 채의 주택들이 있죠. 동네가 이미 형성되어 있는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도가 이쪽에 되어 있어서 마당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 창고가 있어요. 주방에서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들어올 수가 있고 마당에서도 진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동선이 아주 좋은 창고로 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 바베큐도 해서 드시고 이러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꽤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도로가 낮고 대지가 조금 높기 때문에 담이 이렇게 얕아 보이지만 도로에서 보면 높은 담입니다. 옆쪽 같은 경우에도 시멘트 타설 되어 있어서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데 이 집은 거실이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 안방에 에어컨이 있는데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뒷마당도 시멘트 타설 깨끗하게 되어 있고 정화조가 여기 있네요. 그리고 가스 보일러를 활용하시기 때문에 가스통이 큰 벌크통이 되어 있고요. 계량기가 있기 때문에 수치대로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감나무 하나 심어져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은 이동을 하실 수가 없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내짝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띄어놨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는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런 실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안방이 있고요. 안방 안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고요. 주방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해서 거실이 있고요. 거실 안쪽으로 방이 하나, 두 개가 있고 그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집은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을 해놓고도 여유 공간이 충분해서 널찍한 침대를 놓으셨고 벽면에 붙이지 않고 띄워 놓으셨어도 공간이 좁지 않죠. 텔레비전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안방에 있는 에어컨은 놓고 가신다고 하셨고요. 이 헤드 쪽에 포인트를 줘서 템바보드를 붙여놨기 때문에 고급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집은 방 3개, 거실 주방까지 온도조절기가 다 있는 집이에요. 안방에도 온도조절기가 있고요. 붙박이장은 한샘 브랜드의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우물 모양으로 해서 모양을 준 천장을 보실 수가 있고요. 남향창으로 되어 있고 채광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전망도 굉장히 좋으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드레스룸이 있고요. 화장대랑 이런 걸 놓으셨지만 여기에다가 기역자 모양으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한다거나 아니면 시스템 행거를 놓으시면 여기에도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창문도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따로 되어 있을 만큼 좁지 않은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컨디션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 집이 2022년에 지었기 때문에 지금 3년 차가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주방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주방 공간도 굉장히 큰 사이즈의 주방이에요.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가 있고 상부장도 있고 뒤쪽으로 창문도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널찍하게 냉장고 2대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장도 되어 있습니다. 4인 식탁까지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공간은 아주 넉넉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일랜드 싱크대가 있어서 여기도 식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죠. 전자레인지 밥통을 밑에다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3구짜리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후드도 갖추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해가지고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앵글로 짜갖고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보조 싱크대가 되어 있어요. 2구짜리 가스레인지와 후드가 갖춰져 있고 환기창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냄새나는 생선구이나 곰국을 끓인다거나 빨래를 삶는다거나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죠. 이런 보조 주방이 있으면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김치냉장고 이쪽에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세탁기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세탁실로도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방에서 연결해서 창고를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마당에서도 들어올 수 있게끔 문이 되어 있었죠. 동선이 아주 좋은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옆에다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전기도 쓰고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기 때문에 겨울이나 비 올 때나 이럴 때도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층고가 상당히 높죠. 위쪽으로 해서 픽스창이 3개가 되어 있잖아요. 우물 모양으로 모양을 잘 둬가지고 층고를 조금 높였습니다. 개방감 아주 좋은 거실이고요. 저쪽으로 해서 4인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에어컨은 두고 가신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안마의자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요. 아트월 공간으로 템버보드를 해가지고 고급지게 해놨고요. 큼지막한 텔레비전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남쪽으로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서 그렇지 환한 날은 처마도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가 간섭이 없이 잘 들어올 수 있는 집입니다. 거실 주방이 널찍널찍해서 아주 개방감이 좋은 집이네요. 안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있는데 두 번째 방이죠. 이 방도 창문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3 bay 구조로 되어 있죠. 방 하나, 안방, 이 거실까지 3개가 남향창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침대를 놓고 침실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자녀분들이 오셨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방이죠. 안쪽으로 해서 서양창으로 되어 있는 방이 있는데 붙박이장까지 해놔서 여기도 수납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책상을 놓아서 컴퓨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서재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방 3개가 다 쓸만하게 공간이 충분히 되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공용 화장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창문도 되어 있고 이동용 욕조를 사용하시는데 해바라기 샤워기 갖춰져 있고요. 컨디션은 아주 좋은 욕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대지는 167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축은 36평으로 경량철골조로 2022년 7월 29일 날 준공이 났고요. 창고 되어 있고 담 되어 있고 대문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처마를 길게 빼서 포치 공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잔디밭 잘 되어 있고요. 텃밭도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이에요.
매매 가격은 3억 2천이에요. 위치도 좋고 또 남향이고 관리를 하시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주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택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